시편 140편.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가끔 사극 드라마를 보면은 유난히 주인공은 고난과 역경을 많이 당합니다. 사사건건 어려운 일이 생겨야 더 재미있게 이야기가 전개되겠지만은 사실 인생에 있어서 위기를 만날 그때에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위기라는 한자를 보면은 위태할 위와 기회 기자로 이루어졌는데 위기가 있으면 곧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역사에 윌마 루돌프라는 달리기 선수가 있었습니다. 윌마는 테네시 내슈빌에서 가난한 흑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윌마는 4살 때에 폐렴을 심하게 앓아서 그만 다리가 휘어지는 소아마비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사진을 보면은 너무나 비참하였습니다. 그래서 걷지도 못하고 목발을 짚고 집에만 있어야 했습니다. 정기적으로 물리치료를 받기 위해서 의사를 찾아갔지만은 윌마는 평생 걷지 못할 것이라고 의사는 진단하였습니다. 하지만 신앙을 가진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딸 윌마에게 믿음으로 말하기를, 얘야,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끈기, 믿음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단다. 그래서 어머니는 윌마에게 쇠로 된 보호대를 채우고 걷기 연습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어머니가 전해준 믿음으로 끈기와 노력으로 걷기 연습을 하였더니 13살 때는 이상한 걸음으로 혼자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자 농구 선수가 되는 것이 목표였는데 언젠가 언니와 함께 같이 농구 선수가 되었고 나중에는 육상 선수로 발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빠른 육상 선수가 되는 꿈을 가졌는데 그 소원대로 1956년 16살 때에 올림픽에 출전하여 400m 릴레이에서 동메달을 땄습니다. 그 후 4년 후에 20살 때는 1960년 로마 올림픽에서 100m 세계 신기록을 세웠고 그 다음에 200m와 400m에서 금메달을 따서 최초로 여성 올림픽 3관왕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뛰어난 아마추어 운동 선수에게 주는 설리번 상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윌마는 어릴 때 인생의 낙심과 절망을 당하였지만은 그러나 그 위기를 믿음과 노력으로 놀랍게 일어서며 뛰게 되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본 시편에서 다윗의 환경은 악한 이들로 인하여 낙심과 절망으로 마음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140편에서 143편까지를 다윗이 개인적으로 비탄을 겪으면서 지은 시라고 부릅니다. 이 비탄 시들은 내용과 시기가 비슷한 때에 기록이 되어졌습니다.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이스라엘 두 번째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은 백성들은 이를 알지 못하였고 다윗의 생애는 어둡고 외로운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다윗은 악인의 함정에서 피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였고 오히려 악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도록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1절에서 8절을 보면은 자신을 해하려고 모여드는 그들이 뱀같이 혀를 날카롭게 하며 올무와 줄과 함정을 만든 것을 알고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나를 건지시며 나를 보존하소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악인의 소원을 허락지 마시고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다윗의 행위가 성도들에게 신앙의 본이 되는 것은 그가 고난을 당할 때마다 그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장 먼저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런 고난의 시간을 보내면서 보다 큰 상황을 이끌어가야 할 미래를 준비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에게 달려드는 악인들은 악을 반복하여 그 악함이 그들의 성품이 된 자들이었는데 다윗은 그런 자들에게 힘으로 맞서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을 택하였습니다. 과거 사울왕은 다윗을 잡기 위해서 나라의 힘을 낭비하면서까지 거듭 다윗을 추격하였습니다. 때로는 벗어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6절의 말씀과 같이 다윗은 그때마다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You are my God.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란 이 신앙은 하나님이 원수들을 반드시 심판하고 자신을 구원하여 주신다는 강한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8절에서 11절에서는 악인들이 어떻게 벌을 받게 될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들의 소망은 실패할 것이며 그들이 내뱉은 악담이 그들에게 돌아갈 것이며 하나님의 뜨거운 숯불이 떨어져 그들은 세상에 굳게 서지 못하며 재앙이 따라다닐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당하는 의인을 돌보시는 하나님은 7절에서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리우셨다고 말씀합니다. 즉 과거에 전쟁에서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똑같은 구원을 하나님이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2절 13절에서는 기도의 확신을 갖고 끝맺기를 하나님이 공의를 베푸셔서 까닭없이 고난당하는 의로운 성도가 반드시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주 앞에서 보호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때때로 고난당하는 것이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축복과 바른 믿음을 지켜나가는 데 유익을 얻게 합니다. 그래서 어느 성도는 고백하기를 우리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에게 어떤 고난을 줄까 생각하고 계신다고 말하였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깊은 참된 믿음을 가진 성도는 고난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고 간증하며 살아갑니다. 시편 119편 71절. 그러므로 성도들이 고난 중에도 구원의 확신을 갖고 기도한다면 낙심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찬송의 가사와 같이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사라졌네. Because he lives, all fears is gone. 즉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들을 돌보시는 한 모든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이 신앙의 고백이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 항상 진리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은 위기를 만났을지라도 믿음과 소망으로 내일을 바라보십니까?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성도들이 위기를 만날 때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